KeyPoint 삼십삼 번 보험계약 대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액보험도 보험계약 대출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가 있고요. 언제든지 상환 가능합니다. 상환하게 되면 상환일 플러스 이 영업일에 일반 계정에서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됩니다. 만약에 어, 환급금이 발생이 했거나, 만약에 이제 해지해서 환급금이 발생했거나 아니면 보험금 지급 사유 발생 시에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 당연히 차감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계약 대출 이자 및 처리 방법은 뭐 일반 계정하고 특별계정 조금 다릅니다. 자, 일단 변액보험에서 보험계약 대출 방식은 두 가지가 있죠. 특별계정 방식과 일반 계정 방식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 특별계정 방식은 월 일 회. 어, 일단 특별계정 방식은 일반 계정에서 먼저 돈을 지급하지만 특별계정 적립금에서 그만큼을 이체를 해줘요. 그래서 특별계정 방식으로 대출을 받게 되면 그 금액만큼 특별계정에서 운용이 되질 않는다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특별계정 방식은 보험계약 대출 이자에서 수수료를 차감을 한 나머지 금액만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대출이자 전액이 특별계정으로 투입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 계정은 횟수에 제한 없고 일반 계정 자금으로만 그냥 어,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특별계정 적립금의 이 계속 운영이 되냐 안 하냐와도 관련이 없습니다. 어, 이자 또한 전액 일반 계정의 이익으로 처리가 된다라고 하는 차이점을 여러분 구별해 주시고, 이 차이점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함정을 찾아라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자는 보험기간 중 해당 계약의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 맞네요. 특별계정, 특별계정 방식으로만 보험계약 대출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일반 계정 방식으로도 보험계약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보험계약 대출 원리금은 언제든지 상환 가능한 거지 월계약 해당 일에만 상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 보험계약자가 납입한 보험계약 대출이자 전액이 특별계정 펀드로 투입되는 것이 아니라 수수료는 빼고 나머지 금액만 일부만 예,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됩니다. 네 번째, 변액보험의 일반계정 보험계약 대출은 월 일 회만 가능한 것이 얘는 특별계정 방식이었고요. 일반계정 방식의 보험계약 대출은 횟수의 제한이 없다라고 해야 맞죠. 다섯 번째, 대출 상환 금액은 상환일 플러스 이 영업일에 특별계정으로 투입이 됩니다. 상환 즉시 투입되는 것이 아니죠.